안녕하세요. 영등포구치매안심센터 운동처방사 허재욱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운동신경 그리고 균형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운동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운동 시작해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운동은 평형성 운동입니다. 먼저 다리를 어깨 넓이로 이렇게 벌리신 다음에 양손은 허리춤에다 가져다 대시고 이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올린 다음에 10초 동안 버티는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먼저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신 다음에 양손은 허리춤에다 가져다 대시고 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 먼저 10초 들어 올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잘하셨고요. 자, 이번에는 왼쪽 다리 10초 들어 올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 이 동작이 이 공간에서 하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옆에 있는 벽에 손을 대고 다리를 들어 올린 다음에 10초 동안 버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알려드릴 동작도 평형성 운동인데요. 이번에는 상체 동작을 추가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가 알려드렸던 동작처럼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려주시고 이번에는 양손이 옆으로 나란히 하듯이 뻗으신 다음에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 다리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려주신 다음에 양손은 옆으로 나란히 해주시고 오른쪽 다리 10초 들어 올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자, 왼쪽 다리 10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자, 이렇게 반복 운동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이 보여지는 비닐공을 가지고 운동할 수 있는 영상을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먼저 이 비닐, 그냥 아무것도 들지 않은 비닐에다가 공기를 가득 넣은 다음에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신 다음에 공 모양으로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상태에서 저희는 어떤 운동을 할 거냐면, 자, 위로 이렇게 튀어 오르게끔 손으로 쳐서 위로 올렸다가 다시 내려오는 것을 받아치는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손으로 이런 식으로 10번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은 편하게 그냥 뒷짐을 짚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른손으로 먼저 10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잘하셨고요. 이번에는 왼손으로 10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은 마찬가지로 뒤로 보내주시고 왼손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런 식으로 오른쪽, 왼쪽 10번씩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양손으로 10번 위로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자, 이런 식으로 이 비닐공을 쳐주시면 되는데, 양손으로 하실 때는 손을 이렇게 모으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조금 이런 모양으로 손 모양을 해가지고 위로 쳐서 올려주시면은 동체 시력 향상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운동신경 자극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운동신경 그리고 순발력을 좀 자극시킬 수 있는 운동인데요. 조금 영상이 조금 난잡할 수 있습니다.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먼저 이 비닐봉지 하나를 공기를 가득 채운 다음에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이렇게 묶었습니다. 해서 공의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비닐공을 제가 만들어 봤는데요. 이걸로 제기차기 하듯이 동작을 한번 해볼 겁니다. 먼저 10번을 해볼 텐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비닐공을 손으로 잡으신 다음에 자, 위로 던져서 자, 이렇게 자, 제기차듯이 이렇게 해주시면 자, 이렇게 10개 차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위로 던지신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아무래도 떨어지는 거를 이제 차려고 하다 보니까 몸이 굳어 있었던 운동신경들이 조금 자극이 되겠죠. 그래서 조금 넓은 공간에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제가 한번 숙제라기보다는 챌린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10개를 찼는데요. 이 10개보다 많이 차신 분이 있으면 저희 유튜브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시면 몇 개를 차셨는지 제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제가 근력 운동을 하실 수 있게 운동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를 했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제가 조금 다른 균형 감각을 향상시킬 수 있는 운동이라던가 아니면 운동신경 또 그리고 순발력을 좀 향상시킬 수 있는 운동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운동들은 좀 다치실 수도 있습니다. 균형 감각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넘어지실 수도 있고 또 이 비닐공을 차보려고 하시면은 또 넘어지실 수 있는데 다치지 않게 안전에 유의해서 운동을 해주시면 재밌게 운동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운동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제가 또 다른 운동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